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현재 어, 저출산이 엄청나게 확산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선진국이 되면은 저출산이 된다. 근데 아직 선진국이 되지 못한 뭐 동남아시아 국가들도 요즘에 저출산이 심화가 되고 있고, 특히나 우리나라가 가장 큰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왜 이런가에 대한 좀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어, 현대 사회는 어른은 저절로 되고 결혼은 이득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 싶으실 거예요. 어, 나이가 십팔 세냐 아니면 이십 세냐 아니면은 뭐 사회적으로는 요즘에 한 서른 살은 넘어야 어른이 되는 것 같은데, 뭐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나이가 먹으면은 어른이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어, 제가 생각했었을 때, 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사회는 옛날엔 달랐습니다. 사실상 나이를 먹으면은 어른이 된다라는 생각 자체가 사실은 얼마 되지 않은 생각이라는 거예요. 바꿔 말해서 과거에는 일정 이상의 나이를 먹으면은 어른이 될 조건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 때 남자는 결혼을 하면 상투를 틀었고 여자는 결혼을 하면은 머리 모양을 바꾸고 비녀를 꽂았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뭐 관례를 한다라고 하기는 하는데, 물론 어느 정도 나이가 지나게 되면은 남자도 그냥 상투를 틀 수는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뭐 서울이라던가 좀 복잡한 다른 지방을 가면은, 어, 사람들이 상투를 틀지 않으면은 무시를 하니까 상투를 틀기는 했었지만, 옛날에는 그냥 그 마을에서만 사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근데 그 마을 사람들은 다 알기 때문에 쟤는 결혼도 못했는데 상투를 트고 있다라고 무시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유명한 뭐 일화 중에 하나가, 뭐 일화라기보다는 <laughs> 저도 그냥 전해들은 이야기인데, 어, 어떤 남자가 이제 겨- 나이가 먹어서도 결혼을 하지 못해서 상투를 틀지 못했는데 정말 어린, 어, 처음 보는 남자가 상투를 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가 나한테 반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당신 나보다 한참 어려 보이는데 왜 반말을 하냐라고 하니까, 너는 상투도 틀지 않았는데 어른이 아닌 아이한테 내가 어떻게 존대를 하냐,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조선시대 구한말까지만 하더라도. 뭐 심지어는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어, 산업화가 되기 전에 시골도 좀 비슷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어, 육이오 이후에 상투를 트는 문화들은 없어졌지만 그래도 시골에서는 상투 틀고 이제 갓 쓰고 하시는 분들이 뭐 많이 있었고, 그러니까 완전히 그러한 문화가 없어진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을 거란 얘기죠. 그러면 우리나라만 그랬냐? 그게 아니라 서양 같은 경우에도 결혼을 하게 되면은 복장의 변화가 있었고, 그 무슬림 같은 경우에도 결혼을 하면은 터번이나 히잡의 변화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나라 가서 막 동안이다, 한국 사람들 너무 동안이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동안인 것도 있지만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결혼을 하더라도 결혼한 사람이 아닌 것처럼 하고 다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나이 들어 보이는 거는 굉장히 잘못된 거고 어려 보이는 것이 좋은 것이다. 그러니까 결혼을 하더라도 처녀 총각처럼 하고 다니는 게 훨씬 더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한 불과 한 이삼십 년 전 영상만 보더라도 이십, 삼십 대들이 지금처럼 젊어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그 짧은 기간에 무슨 유전자 변화가 있거나, 물론 선크림을 잘 바르기도 했겠지만 그게 아니라 하고 다니는 모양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때만 하더라도 결혼을 하면 그냥 머리를 뽀글뽀글 파마를 하고, 결혼한 사람들은 머리 모양도 좀 다르고 옷 입고 다니는 것도 좀 달랐는데, 요즘에는 뭐 저도 그렇지만 다 그냥 처녀총각처럼 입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관을 봐서는 이 사람이 결혼을 했는지 결혼을 하지 않았는지가 차이가 안 나는데, 그래도 뭐 서양도 비슷하기는 하지만 비교적 아, 저 사람은 음, 어떠한 정도의 뭐 애가 있겠구나 이런 정도를 좀 어, 차리고 다닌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 사람들이 뭐 학생 때는 양아치처럼 하고 다닌다고 해도 회사를 다니면은 어 약간 그 복장이 있어요. 일본 남자들은 뭐 정장을 이렇게 입고 뭔가 이렇게 어떤 가방을 메고, 여자들도 어떻게 뭐 입는 약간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사회인이 들어가면은 약간 일괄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가장 그런 게 없는 것 같고, 뭐 서양이나 아니 뭐 무슬림이나 이런 데는 아직도 그런 것들이 많이 남아있고 전통적으로. 어쨌든 이게 왜 이러냐. 그러니까 옛날에는 전통사회에서는 어른이 되지 못하면은 받는 불이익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 어른이라는 거는 옛날 관점에서는 결혼을 한 사람을 애초에 어른으로 취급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 그냥 사람들한테 무시를 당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재산권 아니면 나라에서 인정하는 뭐 시민권, 그러니까 부역이나 이런 것도 어 뭐 시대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했겠지만, 당신이 어른이 아닌데 뭐 세금도 내지 마라, 부역도 하지 마라, 뭐 군대도 올 필요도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사람 취급을 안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에 뭐 이렇게 나이 들어서까지 결혼하지 못한 뭐 처녀가 있다. 이거는 집안의 이제 수치로 여기게 되는 건데, 이게 뭐 우리나라뿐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옛날에는 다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내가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른이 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임금도 다르게 줬다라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은 어른이 아니니까 아이한테 왜 제대로 된 임금을 주냐. 그러니까 지금의 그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그 당시에는 너무 당연했던 거예요. 저 사람은 어른이 아니고 어른이 아닌데 나이가 들었다고 상투를 틀어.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어요. 뭐 관직에 오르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상투를 틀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따르지 않고 무시를 하니까 상투를 틀기는 했지만 이게 어 진짜 결혼을 안 했는데 상투를 틀은 거다라는 게 밝혀지면은 어 굉장히 무시를 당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결혼을 한 어른이 되는 것이 선망의 대상이었다라는 거예요. 어린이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옛날에는 어린이의 인권이라는 게 잘 없었어요. 어린이 인권이라는 게 생겨난 것도 우리나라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그러니까 어린이날이 생겨났다라는 거는 그만큼 어린이들의 인권이 없었기 때문에 어린이의 인권을 되찾자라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린이는 완전한 한 사람의 인간이라고 본다기보다는 어, 그리고 옛날에는 어렸을 때 죽는 애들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물론 문헌 기록을 보면은 어린이들도 굉장히 보살핌을 많이 받았고 뭐 이렇게 어 굉장히 인권이 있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기는 있지만 그거는 이제 부잣집, 양반, 그러니까 왕가 이런 데들만 가능했지 평민들의 사회에서는 서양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아이는 정말 정말 어 뭐라고 해야 되지? 필요하지만 내가 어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존재고 재산과 이런 거를 위해서 필요한 존재지만 어느 정도 자라기 전까지는 그냥 밥만 축내는 약간 악마 같은 존재란 말이죠. 실제로 서양에서는 어린이들을 악마라고 표현을 한 경우들이 많아요. 지금 전해져 내려오는 이런 우화라든지 그런 데들도 보면은 어린아이들을 굉장히 나쁘게 묘사한 것들이 있거든요. 약간 쥐새끼 같은 걸로 표현을 한다거나 그런 동화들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어떻죠? 현재는 어 그냥 어느 정도 나이가 넘어가면은 무조건 어른이 되는 거죠. 법적으로 십팔 세가 넘으면은 뭐다, 이십 세가 넘으면은 뭐다, 나이가 어느 정도 넘어가게 되면은 그냥 뭐 투표를 할 수 있다. 이렇기 때문에 어른이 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도 이 사람이 결혼을 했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임금을 어 차이를 준다거나 그런 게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불과 한 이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그 범죄와의 전쟁 보면 나오죠. 누군가 퇴직할 상황이 되면은 이 사람이 어, 보필하는 가정, 애가 있냐 없냐 이런 거에 따라서 애가 있는 사람들은 좀 더 챙겨줘야지 이런 문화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엔 그렇지 않죠. 어, 이 사람이 효율성으로 해야지 이 사람이 애가 있건 결혼을 했건 이게 무슨 상관이야 이런 식으로 하게 되잖아요. 이러한 인식들이 굉장히 바뀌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출산을 해서 아이를 가진 어른들에게는 현재는 책임만 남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굳이 이러한 사회적으로도 뭐 임금 차별이나 아니면 무시를 당하거나 그런 것들이 하나도 없는데 내가 괜히 출산을 한 어린이, 어른이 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동들은 예전에 인권이라는 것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집에서 완전 찬밥 덩어리였었고 한 여섯 살 좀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을 때쯤이 되면은 노동을 시작하는 게 일반적이었어요. 그런데 현재는 아동들은 굉장히 보호받는 존재란 말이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빠르게 변화가 왔었던 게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어, 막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나는 언제 어른이 되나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요. 이런 동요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옛날에도 아, 내가 어린, 어린아이면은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적고 빨리 어른이 돼서 이렇게 좀 자유분방하게 살고 싶다. 그리고 옛날에 어, 요즘에는 그런 분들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결혼을 일찍 하신 여성분들 중에 집에서 너무 관심과 간섭이 심해가지고 그리고 어, 집에 들어가야 되는 시간도 빠르고 그래서 집을 탈출하고 싶어가지고 결혼을 하신 분들도 꽤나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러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대의 사람들은 어린이로 남는 것이 최고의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어린이는 지금 보호받는 존재이고 책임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호받는 존재이자 죄도 없죠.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죄를 짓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어린이기 때문에 감안을 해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생각보다 자기의 효율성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데 내가 지금 당장 결혼을 하고 뭘 해서 이렇게 해요. 근데 옛날에는 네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하지 않으면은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인정 자체를 해주지 않는 그런 사회적인 어, 분위기가 있었지만 지금은 나이가 먹으면 어차피 어른은 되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차별받을 것도 없고 근데 아이는 옛날에는 그냥 대충 키우고 뭐 죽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어, 선진국이 되면 될수록 아동 인권을 지켜야 되고 그러면은 이 아동에게 내가 일정한 어느 정도 이상의 교육과 혜택을 제공하지 않으면은 실제로 어, 감옥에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이를 키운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책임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 그럴 이유가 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과거 사회에서의 노인들은 존경받는 존재였어요. 그래서 뭐 환갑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와서 다 같이 잔치를 해주고 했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이게 특히 옛날에 농경사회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살아남은 사람이 가장 큰 브레인이에요. 이 사람이 경험도 많고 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으면 옛날에는 마을의 어르신한테 찾아가가지고 뭔가를 어, 지식을 구하고 했단 말이죠. 근데 요즘엔 사회가 빨리빨리빨리 변하기 때문에 노인이 될수록 이 사람한테 지혜를 구할 일이 별로 없어요. 젊은 사람들이 더 똑똑해요. 트렌드에 어, 잘 따라가기 때문에. 근데 옛날에 농경사회 같은 경우에는 바뀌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사람이 최고인 거예요. 똑같은 일들이 반복되니까. 근데 요즘에는 어쨌든 나이 먹는 것은 죄악시되고 젊게 살고 어린이처럼 살고 처녀 총각처럼 사는 게 가장 큰 미덕처럼 여겨진다라는 거예요. 특히 그게 우리나라가 좀 가장 심한데, 아무튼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어, 한 삼십 년 전 이럴 때 나왔었던 테레비에 나왔던 사람들만 보더라도 어떻게 같은 나이인데 저렇게까지 나이가 달라 보일 수가 있느냐 라고 하면은 얼굴이 좀 괜찮아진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어떻게 꾸미고 다니는지가 가장 중요한 건데, 제가 봤을 때 어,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 사람들은 나이가 먹었는데 아이들처럼 처녀 총각처럼 꾸미고 다니려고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거죠. 물론 우리나라 한류의 영향으로 요즘엔 다른 나라들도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기는 한데, 조금 더 보수적인 사회일수록, 좀 전통적인 사회일수록 제가 애도 있고 어, 뭐 나이도 있고 그런데 애처럼 꾸미고 다닌다라고 하면은 조금 이상하게 보는 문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서양 같은 경우에도 남자가 컸는데 수염을 기르지 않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좀 이상하게 보는 게 있잖아요. 너 개인이? 약간 이렇게 하고, 물론 뭐 도시로 갈수록 그런 거에 대해서 편견이 없어지기는 하지만 어, 서양에는 아직도 남자는 좀 서-, 어른이 됐으면 수염도 좀 기르고 해야지 멋있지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는데, 우리나라가 옛날에는 그랬냐? 아니죠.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남자들은 당연히 수염을 기르는 게 당연했어요. 그러니까 수염을 기르는 게 어른으로서 굉장히 큰 멋이고, 음, 되게 남성다워 보이고, 어, 그러니까 어른처럼 보이는 그 증표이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수염 기르는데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죠. 음, 이게 뭐 옆에 있는 중국도 비슷한 것 같고 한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수염을 기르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이 수염이 멋있게 안 나는 것도 있죠. 그렇지만, 어, 불과 뭐야 한 일제시대 전까지만 하더라도 당연히 성인 남성이면은 수염을 길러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사회의 통념적인 생각들이 사실은 바뀐 지가 그렇게 얼마 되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아무튼 우리나라를 어, 좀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생각했었을 때 어, 우리 지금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저출산의 가장 큰, 그리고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낳지 않는 거의 가장 큰 원인은 사회적인 인식의 차이인 건데, 옛날에는 어느 정도 나이가 이상이 되면, 뭐 우리나라의 나라는 십오 세에서 이십 세 정도 나이가 되면은 음, 어른이 되어야 되는데, 옛날에는 아예 아이의 모습과 어린 어른의 모습, 머리나 아니면 의복 자체에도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지나다니다 보면은 쟤는 어른이다 아니다가 나이로 구분이 되는 게 아니라 어, 머리와 의복으로 구분이 됐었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남자는 상투를 틀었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비녀를 꽂았는데, 근데 그게 사회적으로 무시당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법적으로도 그리고 임금적으로도 차별이 존재를 했었기 때문에 다들 어렸을 때부터 어른이 되고 싶어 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다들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문화가 있었는데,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었는데, 요즘은 요즘 애기들은 애기들도 알아요. 애기 때가 편하다. 어른이 되면 고생이다. 이거 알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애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나 그냥 아빠랑 평생 살래, 엄마랑. 아빠, 엄마가 나 평생 먹여 살려줘. 왜? 사회 나가면 고생인 걸 아는 거예요. 내가 엄마 아빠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독립해가지고 어른이 돼서 아이를 낳고 출산을 하고, 이거는 책임만 많아지는 거지 자기한테 좋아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은 음, 어른이 되지 않았을 때 당했었던 불이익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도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이래야 된다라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선진국이 될수록 출산율이 떨어지는 게 선진국일수록 아동 인권이 굉장히 보호를 받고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모들이 자녀한테 제공해야 줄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아동 인권이 낮은 나라를 가보면은 출산율이 되게 높아요. 이게 되게 아이러니하죠. 아동 인권이 낮으니까 이 아동을 키우는 거에 대해서 부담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애를 막 낳는 거예요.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제 사회가 조금 성숙하지 않다 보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전통적으로 어 사람들을 어른이 되지 않고 아이를 낳지 않으면은 이렇게 어른으로 취급하지 않는 그런 불이익이 남는 그런 사, 사회가 선진국이 아닐수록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옛날에는 노인이라는 것은 굉장히 존경받는 존재였었는데 요즘에는 나이 들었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laughs> 아주 안 좋은 걸로 인식을 하게 되는데, 요즘에는 다 젊어 보이는 거에만 어, 이렇게 용을 쓰고 있잖아요. 옛날에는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용을 쓰는 시대가 있었고, 서양은 아직도 우리랑 비교해서 나이 들어 보이는 거를 더 좋게 보는 경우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른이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옛날에는 어른이라는 기준 자체가 어, 나이가 들었으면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야지 어른이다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그러지 않아도 어른은 자, 자동적으로 되는데 뭐하러 책임이 많아지는 일들을 하게 되느냐 하는 합리적인 선택에 의해서 지금 이러한 전반적인 사회적인 저출산의 기조가 생겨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렇다라고 해서 다시 뭐 아동인권을 추락시키고 뭐, 어, 다시 또 이렇게 결혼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이랑 뭐 의복이나 머리에 차이를 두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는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끌고 가야 되는 문제인 건데, 어쨌든 무슬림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결혼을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의복 차이, 뭐 이렇게 뭐 히잡이나 아니면 터번이나 이런 거에 차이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출산율이 계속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돌아갈 수는 없는 거지만 어쨌든 제가 생각했을 때 근본적인 문제는 이거이기 때문에 어, 좀 다른 지금 막 저출산 대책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제가 봤었을 때는 인간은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그러니까 옛날이 지금보다 먹고 살기가 좋고 애 키울 만한 여건이 돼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사람들한테 무시를 당하고 나한테 불이익이 오는데 빨리 그거를 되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상대적인 비교해서 사람들은 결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